독박육아 3년 만에 복직하려는데 남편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
네가 번 돈은 껌값인데 굳이 나가서 일을 해야겠어?
남편의 이 한마디에 제 3년의 헌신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아이가 드디어 어린이집에 적응해서 어렵게 예전 회사 복직 기회를 잡았거든요. 설레는 마음으로 남편에게 말했더니 밥상을 밀쳐내며 비웃더라고요.
그 월급 받아서 애 기저귀 값이나 나오냐? 집에서 애나 잘 보는 게 나 도와주는 거야.
기가 막혀서 물었죠.
나 경력 단절될까봐 무섭지도 않아? 오빠는 내가 평생 집 지키는 사람으로 보여?
그랬더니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한숨을 쉬더군요.
야, 솔직히 네가 지금까지 누구 덕분에 편하게 애 키우고 살았는데 내가 밖에서 뼈 빠지게 번 돈으로 호강한 거 아니야?
제 경력 포기하고 잠도 못 자며 독박 육아한 세월이 순식간에 호강이 되어버렸습니다.
말 조심해. 나도 내 인생이 있어.
라고 소리쳤더니 돌아오는 말이 더 압권입니다.
할 거면 집안일 완벽하게 해놓고 나가던가. 하나도 제대로 못하면서 욕심만 많아가지고.
제 인생의 주인은 누구일까요? 저 당당하게 복직해도 되는 거 맞죠? 맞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